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 정말 모시기 힘든 분 모셨습니다. 오늘 신랑 대신 신부가 사랑하는 신랑을 위해서 신부가 축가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사실 신부가 그렇게 안 보이지만 대학교 다닐 때 밴드 동아리 보컬 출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신랑을 위해서 네, 부끄럽지만 노래를 한 곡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장나라의, 장나라가 부른 사랑하기 좋은 날이라는 곡 어, 굉장히 기대됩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늘이 참 좋아요. 오늘은 바람님도 향기롭네요. 무슨 좋은 일이라도 생길 것 같은 오랜만에 기분 좋은 날이죠. 매일 같은 자리에 그 사람이 있네요. 오늘따라 자꾸 나를 바라보네요. 마치 무슨 주문이라도 된 것처럼 그 사람이 나를 향해 오네요. 봐요, 내가 그랬잖아요. 오늘은 기분 좋은 일들만 생길 거라고. 어쩐지 햇살조차 눈부신 사랑하기 정말 좋은 날이죠. You are my love, the one I'm thinking of. Your kisses in my heart mean everything to me, baby. 유난히 바람조차 달콤한 참 사랑하기 좋은 날이죠. 양동이가.